조선 중종 때 어느 초여름 밤이었다. 창밖에는 환한 달빛이 훈훈한 꽃향기에 젖어 있었고 이름 모를 풀벌레가 애처롭게 울어댔다.
관관저고는 제야지주요, 요조숙녀는 군자옥으로다.
김안국은 낭랑한 음성으로 시경의 구절을 읽으며 그 뜻을 새기고 있었다.
아모리는 숫오리를, 숫오리는 아모리를 서로 부르며 물가를 빙빙 돌듯이 천하를 다스리는 영웅군자의 대업도 내조하는 현숙한 아내가 있어 금슬 좋게 어울려야 가능하다는 뜻이 아닌가. 참으로 의미심장하고 비유가 적절한 글귀로구나. 그렇다면 요조숙녀란 어떤 여자란 말인가. 첫째로 물론 아름다워야겠지. 그러나 선녀 같은 아름다움이 전부일 수는 없는 법. 그렇다면
다시 김안국은 옛 중국의 시인 두자미의 강촌 생활을 그린 시 한 구절을 찾아 읽었다.
노처와 지의귀국하고 치자고 침작조구라.
김안국은 스스로 무릎을 쳤다.
그래, 바로 이런 것이다. 남편이 한가롭게 낚시질을 하는 옆에서 종이에다 바둑판을 그려 바칠 정도의 여자. 또한 옛 중국의 성군 문왕의 아내는 손수 칠덩구를 끊어다가 껍질을 벗겨 갈포치마를 짜서 입었다지 않은가. 나한테도 그런 요조숙녀가 시집와 주었으면.
그런 생각을 하자 문득 눈앞에 떠오르는 모습이 있었다. 바로 이웃집 처녀였다. 당시 그는 친척집에 와서 공부하는 중이었는데 이따금 담 너머의 앵두나무 밑에 혹은 상치밭에 얼찐거리곤 하는 아리따운 처녀를 발견할 때가 있었다. 이름을 물어보는 것은 물론이려니와 눈길 마주치는 것조차 경계해야 할 노릇이었지만 김안국은 그녀를 보는 횟수가 한 번에서 두 번으로, 두 번에서 세 번으로 거듭됨에 따라 어느덧 사모하게 되었던 것이다. 그러나 그는 기질이 바르고 심지가 굳은 청년이었다. 한 여인에 대한 연정 때문에 공부를 게을리하거나 할 위인이 아니었다.
내가 이런 엉뚱한 잡념에 빠질 때가 아니지.
그는 다시 마음을 고요히 가다듬고 책을 펼쳐 읽기 시작했다. 그럴 즈음이었다. 문득 방문을 가볍게 두드리는 소리가 나더니 문이 스르르 열리며 한 젊은 여인이 밤 공기를 몰고 소리 없이 들어왔다. 이것이 귀신이냐 사람이냐? 김안국은 속으로 상당히 놀랐으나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듯 여전히 책에서 눈을 떼지 않고 글을 읽었다. 여인은 문을 닫고 그림처럼 가만히 서 있었는데 젊은 여인의 상큼한 체취가 코에 스며드는 것을 보면 귀신은 아님이 분명했다. 마침내 김안국이 입을 열었다. 그대는 누구이며 무슨 연유로 사나이 혼자 있는 방에 들어왔소? 그러자 여인이 들릴락말락한 소리로 대답했다.
소녀는 이웃에 살고 있는데 도련님이 항상 글 읽으시는 소리가 하도 듣기에 좋아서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그러고는 더 말을 잇지 못했다. 김안국은 속으로 깜짝 놀라 고개를 들어 여자를 쳐다보았다. 아니나 다르랴 바로 코앞에 서 있는 여인은 자기가 사모하는 그 처녀가 아닌가. 눈을 살며시 내리깔고 있는 갸름한 얼굴이며 날씬한 몸매가 그렇게 매혹적일 수가 없었다. 김안국도 더운 피가 흐르는 청년이었다. 자기를 사모하여 몰래 들어온 처녀를 은근히 끌어당겨 가슴에 품고 싶은 생각이 꿈틀거리지 않는다면 이상한 일일 것이다. 그러나 학문으로 갈고 닦은 기개와 천부의 양심이 그의 흔들리는 마음을 바로잡아 주었다.
이웃집 아가씨라니 참으로 실망스럽소. 보아하니 상민의 집안 같지도 않은데 깊은 밤중에 외간 남자 홀로 있는 방에 들어오는 것이 난가의 규수로서 할 수 있는 행동이요. 솔직히 말하건대 나 역시 처자의 모습을 한두 번 담 너머로 넘겨다보고 흠모하는 마음이 없지 않았소. 그래서 내 학문이 어느 정도 성취되는 날 집안 어른들께 여쭈어 통혼이라도 할까 생각하던 중이었소. 그렇지만 나 스스로 담을 넘어 처자의 방에 침입하는 것 따위는 죽어도 감히 엄두 못 낼 일이오. 하물며 여자의 경우야 말해 무엇하겠소. 그런데도 처자는 놀랍게도 월담하여 이렇게 찾아왔으니 그 행동의 경솔함과 해괴함에는 놀라지 않을 수가 없소. 또한 그대를 향한 나의 기대를 물거품으로 만들고 말았으니 사람이란 참으로 겉만으로는 그 진면목을 알 수 없구려.
그렇게 말한 김안국은 밖에 나가서 회초리를 하나 가지고 들어왔다.
우리의 인연은 물거품이 되었으나 나는 그대가 참된 요조숙녀로 다시 태어나서 좋은 지아비를 만나 행복하게 살기를 빌겠소. 그런 의미에서 나는 지금부터 처자의 일시적 과오를 벌하려 하니 종아리를 걷으시오.
잘 알겠습니다. 그 말씀 뼈에 새기겠어요.
처녀는 눈물을 쏟으며 치맛자락을 끌어올렸다. 무처럼 하얗고 미끈한 종아리가 드러났다. 김안국은 눈을 감고 회초리를 사정없이 후렸다. 메마른 것과 연한 것이 부딪히는 소리와 함께 처녀의 종아리에는 금방 붉은 줄이 생겼다. 그 붉은 줄은 두 가닥이 되고 세 가닥이 되었으며 나중에는 몇 가닥인지 알 수 없게 되었다. 한동안 매질을 계속하던 김안국은 드디어 회초리를 내던졌다. 그러고는 눈물을 펑펑 쏟고 있는 처녀에게 조용히 말했다.
오늘 밤의 일은 죽는 날까지 내 입에서 절대 나오지 않을 것이니 처자는 소문일랑 걱정하지 말고 부디 근신해서 부덕을 쌓기 바라오. 그럼 다른 사람의 눈에 띄기 전에 어서 물러가시오.
도련님 말씀을 따르겠습니다. 네네, 안녕히 계십시오.
처녀는 들어올 때처럼 소리 없이 방에서 나갔고 김안국은 흐트러진 마음을 가다듬기 위하여 눈을 감고 상체를 흔들며 다시 글을 읽기 시작했다. 그날 이후로 김안국은 이웃집 처녀의 모습을 볼 수 없었다. 그뿐 아니라 얼마 후에는 그 집이 먼 곳으로 이사를 가고 말아 한여름날 밤의 해프닝은 그의 가슴 속에 어느덧 빛바랜 기억으로 남게 되었다. 김안국은 이듬해의 과거를 보아 진사에 급제한 데 이어 다시 문과급제로 벼슬길에 들어섰으며 좋은 가문의 교수와 결혼하여 가정도 꾸몄다. 관운도 좋아서 지평으로 시작한 벼슬이 감사, 판서를 거쳐 대제학에 올랐을 뿐 아니라 중년부터는 학문과 지조가 높은 대학자로 명성을 떨쳤다. 그러나 탄탄대로를 달리는 듯하던 그에게도 시련이 닥쳐왔다. 중종 십사 년 남곤, 심정 등이 일으킨 기묘사화로 조광조를 비롯한 칠십여 명의 어진 선비들이 참형을 받거나 파직당할 때 김안국도 거기에 연루된 것이다. 미련 없이 벼슬을 내던진 그는 경기도 여주로 낙향하고 말았다. 전원 생활은 원래 그가 꿈꾸던 것이었다. 그래서 연못을 파 고기를 기르고 동산에 나무를 심었다. 들에 물을 끌어들여 논을 개간했으며 자드락을 파서 밭을 일구었다. 낮에는 괭이와 호미를 들고 농사꾼들과 어울리며 밤에는 글을 읽고 학문을 연마하는 주경야독의 생활에 재미를 들였다.
두루미 하늘에서 우짖는 소리 들판에 울리고 물고기들 깊은 못 얕은 물가에 논의나니 즐거워라. 정원의 송백은 푸르르고 앞산의 바윗돌은 희뜩하구나.
이런 시경의 글귀를 읊조리기도 하고 농민들은 하늘에 구름이 있는 것만 보아도 우선 나라의 밭에 먼저 비가 내린 다음 내 밭에 물이 미치기를 바라는 공심으로 농사를 지어야 한다. 모심기하고 남은 모종 한 폭이나 수확하고 남은 이삭 하나라도 농사 못 짓는 과부들을 생각해서 버리지 않는 마음씨가 필요하다 하고 사람들을 가르치기도 했다. 말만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몸소 실천함으로써 다른 사람들한테 모범을 보였다.
아니, 점잖으신 나리께서 어쩌자고 손수 이삭 줍고 싸래기를 쓸어 모으십니까?
누군가가 옆에서 딱하다는 듯이 말하면 그는 그 잘못된 생각을 바로잡아 주었다.
쌀 한 톨일망정 사람의 생명을 위하여 생긴 물건인데 어찌 함부로 버릴 수 있겠나. 나 한 사람이 이렇게 해서 한 말 곡식을 더 얻는다고 한다면 이 나라 백만 농가가 모두 그렇게 하는 경우 십만 석이 곡식이 늘어나는 것이니 그만하면 큰 전쟁의 군량을 대고도 남을 양이네.
김안국은 스스로 알뜰히 곡식을 모으는 한편 마을 사람들도 똑같은 방법으로 양곡을 비축하게 했다. 그것을 모아서는 연못가에 정자도 만들고 동산에 강당도 지었다. 그러고는 농사꾼과 그 자녀들을 모아놓고 틈틈이 글과 예절을 가르쳤다. 동몽선습이란 책도 그때 저술한 교과서였다. 그뿐 아니라 부녀자들까지 모아놓고 글과 행실을 가르치는 한편 빈궁한 사람들에게는 비축한 곡식을 풀어 구제하기도 했다. 그러다 보니 그의 문전에는 고아나 과부 같은 생활이 어려운 사람들이 줄을 지어 드나들었고 인근에서 그를 칭송하지 않는 사람이 없었다. 김안국의 이야기는 서울에까지 소문으로 전해졌다. 기묘사화를 일으킨 장본인인 심정, 남곤 일당은 그 소문을 듣고 옳다구나 싶었다. 그렇잖아도 기묘사화에 걸려 관직에서 내쫓긴 반대파와 유림들의 동태를 염탐하던 참이라 그와 같은 소문을 빌미로 잡아 김안국을 결정적으로 제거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이었다. 김안국이 시골 과부들을 유혹한다고 한다. 가난한 백성들의 볏밭 곡식을 갈취하여 정자를 짓는 등 사리사욕을 취한다고 한다. 그런 정도의 악의적 평판은 차라리 약과였다. 소인배 김안국이 무식한 백성들을 교화한다는 핑계로 농촌의 젊은이들을 끌어모아 작당을 하는 꼴이 아무래도 심상치 않다. 기묘년에 있었던 일에 분풀이를 겸해서 조정을 뒤엎려는 역모의 낌새가 짙다. 그처럼 터무니없는 모함이 계속되었고 그래서 마침내 엄중히 조사하여 처벌하자는 쪽으로 조정공론이 기울어졌다. 당시의 사헌부라고 하면 관료사회의 기강 확립을 담당하는 기관으로서 지금으로 치면 감사원과 검찰을 합친 정도인데 그 최고위 직인 대사헌은 양사헌이었다. 그리고 그의 아우도 감찰 벼슬을 함으로써 두 형제의 서슬이 시펄했다. 어느 날 양씨 형제는 조정에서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와서는 늙은 어머니한테 귀가 인사를 올린 다음 자기들이 손에 떨어진 김안국이 처리 문제를 화제로 삼아 이야기를 주고받았다.
기어코 김안국을 잡아올려야 할 모양인데.
그자한테 역모의 혐의를 씌우는 것이 과연 타당할지 모르겠군.
소인에다 간사한 자이고 보면 역적질하고도 남지 않겠소.
그가 소인이라고?
아, 쌀 한 톨과 보리 한 알갱이를 주워 모은다고 하니 그게 소인의 짓거리지 어찌 글 읽은 양반의 행동이라고 하겠소. 더군다나 그의 집에 인근 과부들이 줄을 지어 드나든다고 하니 미풍양속을 위해서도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일입니다. 하기는 고명한 학자인 척하며 그렇게 소인 같은 처신에다 여자들을 함부로 한 행위까지 하는 자이고 보면 역적질을 하고도 남겠군. 잡아 올려서 호되게 조리를 돌려야지.
그러자 옆에서 듣고 있던 어머니가 정색을 하고 끼어들었다.
너희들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냐? 김안국이란 분을 역적에다 소인배라고 했느냐?
그렇습니다. 어머님은 그저 흘려들으십시오.
그럴 수 없다. 내가 허리에 치마 두른 여자로서 감히 국사에 간섭하는 것이 도리에 어긋날지는 모르겠으나 너희 형제가 법관으로서 만에 하나 이를 그르칠까봐 걱정이 되어서 그런다. 김안국 그 어른은 그럴 분이 아니다. 절대 역적질할 분이 아니란 말이다.
아니, 어머님께서 김안국이란 사람을 어떻게 아신다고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알다마다 그분이 얼마나 고매한 인격의 소유자인지 두득불 이어미가 그 증거를 보여주어야겠구나.
노 부인은 처연한 얼굴로 그렇게 말하고는 일어서서 치맛자락을 걷어 올렸다.
자, 너희들이 이 어미의 종아리를 자세히 보아라.
양씨 형제는 눈이 휘둥그레져서 어머니의 종아리를 살펴보았다. 그러고는 깜짝 놀랐다. 늙기는 했어도 아직도 하얀 피부 그대로인 어머니의 종아리에 매맞은 상처 자국이 뚜렷하게 남아있지 않은가.
이 흉터는 옛날 그 어른한테 호되게 회초리를 맞은 흔적이니라. 무슨 소린지 못 알아듣느냐.
양씨 형제가 그 곡절을 이해할 수 있을 리가 없었다. 어안이 벙벙하여 쳐다보는 아들들에게 노 부인은 평생의 부끄러운 비밀로 간직해온 처녀적 이 사건을 처음으로 털어놓았다.
생각해보아라. 이 어미는 그때 그 어른의 호된 꾸지람을 듣고 깊이 뉘우쳐 평생 동안 행실을 조심하고 부덕을 쌓으려 노력해왔느니라. 그처럼 어두운 밤에도 양심을 지키며 여자를 멀리하던 어른이신데 이제 와서 여러 사람의 눈도 아랑곳 없이 여자한테 나쁜 짓을 하시겠느냐. 이 어미는 그때 그 어른이 호된 꾸지람을 듣고 깊이 뉘우쳐 평생 동안 행실을 조심하고 부덕을 쌓으려 노력해왔느니라. 오늘의 내가 있고 또한 너희들이 있음은 그 어른이 덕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렇듯 하나를 보면 열을 알 수 있는 법인데 그 어른이 역모를 꾸미다니 온전한 정신을 가진 사람으로서 무식하고 힘없는 농사꾼들과 더불어 그런 큰일을 도모하려고 하겠느냐?
여의 형제가 만일 그 어른이 억울함을 바로잡아주지 않는다면 사사롭게는 은혜를 악으로 갚는 짓이나 다름없을 뿐더러 대국적으로 본다면 큰 인물 하나를 죽이는 짓이니라. 이렇게까지 말해도 깨닫지 못하겠느냐?
어머니의 말을 들은 양씨 형제는 인간 김안국에 대해서 새삼 감복해 마지 않았고 자기들의 경솔함을 부끄럽게 생각했다. 이튿날 아침 조정에 나아간 양사헌은 김안국의 무죄를 역설하는 한편 남곤 일파의 모함 행위를 신랄하게 비판했다. 관료 사회의 기강을 책임지고 있는 대사헌이 주장이고 보니 말발이 서지 않을 수 없는 것이다. 그리하여 김안국은 무고한 죄를 벗었을 뿐 아니라 나중에 조정 간신들이 쫓겨나고 바른 세상이 왔을 때 대제학의 벼슬로 다시 조정에 소환되었다. 김안국은 이별을 아쉬워하는 제자들을 두고 서울로 올라가면서 자기가 지은 강당에 이런 시를 써서 붙였다.
숨어 살아 편안했네. 전원생활 십구 년 남은 생애에 또다시 대궐을 볼 줄이야. 공사관이 나고들면 모두가 천명인가 거룩한 세상 거룩한 님의 백성 되고지고.